험난한 초행길을 갈 땐 지도와 내비게이션이 있어야 됩니다. 지도와 내비게이션이 없으면은 길을 잃게 되어 있다. 지금은 길을 잃은 투자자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 길을 잃은 투자자에게 필요한 것은 미래를 읽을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다. 아주 간단합니다. 네, 여러분들 여기는 이거는 비트코인 차트인데, 자, 여러분들 내가 12시에 밥을 먹었어요. 네, 이게 아주 너무나 간단한 원리인데, 자, 이게 어디 갔지? 네, 12시에 여러분들이 12시에 밥을 먹었습니다. 점심을. 가령 예를 들어서 그럼 여러분들이 언제 배가 고파질까요? 언제쯤 저녁을 먹을까요? 저녁 대략 6시 정도가 되면은 아마 배가 고파질 겁니다. 그러면 6시 정도부터 이제 저녁을 준비하거나 저녁을 아마 먹게 될 겁니다. 네, 이것이 무엇입니까? 우주 만물의 법칙이란 겁니다. 자연의 법칙이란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해가 몇 시에 뜰지 여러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해가 몇 시에 질지 잘 아실 거고, 네, 그리고 낮이 오면 반드시 밤이 옵니다. 자연의 법칙도 똑같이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지금 뭐 패턴, 네, 일상적인 패턴, 혹은 언제 배가 고파지는지, 언제 얼마큼 먹어야 배가 부를 건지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 겁니다. 이것들이 무엇입니까? 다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정해져 있어. 이 정해진 것만 여러분들이 찾아 나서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마음대로 내가 12시에 밥을 먹었는데 6시 되면 내가 배가 고프지 않을 거야. 여러분들이 아무리 마음을 먹는다고 해도 어떻습니까? 신체도 마찬가지죠. 자연의 법칙의 일부이기 때문에 그 길로 간다는 것입니다. 내 의지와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잠을 자지 않고 일을 열심히 한다고 해도 피곤하기 때문에 결국에 잠을 자야 돼요. 그리고 내가 12시에 잤으면은 최소한 뭐 7시나 8시 되면은 당연히 일어나겠죠. 평생 잠을 잘 수 없으니까. 그래서 인류가 사람들이 하는 패턴들, 그리고 자연이 하는 패턴들, 우주에서 일어나는 뭐 해가 뜨고 달이 뜨고 이런 패턴들은 모두가 정해져 있다. 그런데 정해져 있는 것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네, 바로 시세입니다. 시세. 시세도 이미 정해져 있는 길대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렇게나 움직이는 것이 아닙니다. 랜덤 워크라고 해서 술 취한 사람들의 걸음걸이가 아니에요. 사실은 아주 단기적으로 보면은 술 취한 사람의 걸음걸이와 같죠. 네. 그러나 우리가 크게 보게 되면은 모든 것은 정해져 있는 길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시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는 고점이 나오죠. 네, 8천만 원.
네, 8천만 원 고점이고 이 부분에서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네, 없어진다고 그랬죠. 이 부분에서. 그리고 비트코인은 이 내려가는 과정 중에 무엇이라고 했죠? 3,500만 원. 3,500만 원을 절대로 깰 수가 없다고 그랬죠. 한 번에. 그러면 3,500만 원에서 반등이 무조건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어떻게 반등 나온다고 했죠? 네. 중간 언저리까지 반등이 나오거나 아니면 전고점까지 반등이 나오거나 아니면 전고점을 살짝 넘겨서 다시 무너지거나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이전의 저점 4,500만 원은 무조건 깨고 내려간다고 했습니다. 이 무조건 깨고 내려가요. 그 다음 패턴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 3,500만 원에서 3,200만 원을 깨고 내려갔다. 3,100만 원을 깨고 내려간다면 그 다음 수순은 0원입니다. 0원. 여기 0원 있죠. 이 간격 차이가 있습니다. 이 간격 차이가. 이까지는 결론적으로는 네, 저점과 고점이 계속 높아지고 낮아지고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면서 뭐 이렇게 중간에 반등도 나오다가 결국에는 무너진다는 겁니다. 비트코인의 시세는 무엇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이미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정해져 있다는 겁니까? 그것이 시간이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시간. 그리고 시세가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움직이는 이러한 시세와 시간은 누가 결정하는 겁니까? 여러분들이 결정하는 거 아니에요. 무엇으로 결정됩니까? 자연과 우주 만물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겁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바꿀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어떻게 된다고 했죠? 내가 작년 제가 9월달 이후로 말씀드렸죠. 네, 이것은 최소 4년 안에 0원으로 수렴한다. 그것이 인류 만물의 법칙이고 자연의 법칙이고 우주 만물의 법칙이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 시세란 것은 알고 나면 너무나 쉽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아까 12시에 밥을 먹으면 6시쯤에 오후 저녁 6시쯤에 배가 고파질 거다. 그때쯤 저녁을 먹을 거라는 거는 이미 예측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세도 누구든지 예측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러한 아주 단순한 원리들을 생각하지 않고 당장에 움직이는 호가창, 시세창을 보면서 뇌동매매를 하게 됩니다. 저는 수차례 증권사 수익률 대회에서 1위 수익금 수익률 대회를 차지했던 사람입니다. 네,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상위권을 차지했던 사람들과 많이 만나서 얘기를 하고 최근에는 제 번호를 어떻게 알았는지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봅니다. 신기합니다. 제 번호를, 전화번호를 어떻게 알았는지. 네, 그런데 일이 다 벌어지고 나면 그때 가서 물어보는 거예요. 네, 일이 벌어지고 나면은 제가 얘기하는 모든 것들은 현실성이 없는 겁니다. 지금도 현실성이 없는 거예요. 믿질 않아요. 아무도. 그런데 일이 벌어지고 나면은 그때 현실이 되고 나면은 그때 가서 후회를 하고 그때 가서 제 말이 맞다. 어떻게 해야 되냐. 방법이 없죠. 방법이. 어떻게 됩니까? 0원으로 수령하는데 루나 사태가 0원으로 수렴할 때 어떻게 대응을 합니까? 못하죠. 빠져나가고 싶어도 시기를 놓쳤기 때문에 못 빠져나오는 겁니다. 알면서도 당하는 겁니다. 그리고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다 말씀드렸어요. 시간이 정해져 있다고 그랬습니다. 시간이. 어떤 시간이 정해져 있습니까? 올라가는 시간 상승, 그 다음 하락, 이 모든 것들은 시간과 시세는 정해져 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시간이 되니까 이 저점 시간을 정확하게 말씀드렸죠. 저점. 이 고점에 삼성전자 고점 찍은 날 이 고점을 시간으로 보는 겁니다. 시세로는 알 수가 없어요. 이 시간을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단 하루의 오차도 없이 그 전날, 네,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해서 다 알려드렸어요. 그 다음날 월요일이 윗꼬리단 음봉이 나와서 삼성전자는 고점을 찍고 마무리될 거라. 그래서 이날이 뭐라고 했습니까? 이날 이 월요일 날인데 금토일 얘기해서 주식계좌 없애라 그랬죠. 주식계좌 없애라. 여러분들이 이때 주식계좌를 없애지 않으면 엄청난 고통을 받을 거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다 없애라 그랬죠. 그리고 이 고점이 있습니다. 이거를 한 번 더 돌파를 해서 무너진다 그랬죠. 무너질 때는 어떻게 무너집니까? 곱게 안 무너집니다. 네, 계속 이렇게 속임을 계속 줍니다. 속임. 저점과 고점이 계속 낮아져. 이 속임을 줍니다. 이 속임. 어떤 속임을 줍니까? 이것이 바닥일지도 모른다는 속임을 계속 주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게 희망 고문입니다. 희망 고문. 네, 고문이에요. 고문. 그냥 고문이 아니고 희망 고문입니다. 또 저점을 하나 만들죠. 또 저점을 만들죠. 어떻습니까? 계속 무너지죠. 계속. 네, 이것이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네, 아주 간단합니다. 저점을 만약에 7월 달에 이렇게 만들었어. 7월이라 칩시다. 그러면은 저는 이 기간을 알려드렸습니다. 기간. 시간을 알려드렸죠. 그러면은 최소 올해 9월 이후에 그 전에 있었던 이렇게 보시면은 만들었다가 이제 9월 달이 됐어요. 이게 9월입니다. 9월. 그러면은 이 이후에 어떻게 된다 했습니까? 이게 반등하다가 다시 새로운 저점을 만든다는 겁니다. 그 전에 있었던 저점이 있습니다. 그 전에 저점을 새로운 저점을 만들고 이것이 다시 올라가는 패턴으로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것이 올라갈 때는 패턴이 중파동, 네, 소파동도 아니고 대파동도 아니고 중파동 정도다. 큰 파동은 언제 만들어진다고 했죠? 네, 비트코인 시세가 0원이 될 때. 비트코인 시세는 왜 0원으로 만들어야 됩니까? 무조건 0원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왜? 주식과 부동산에 양분이 됩니다. 주식과 부동산의 다음에 상승기 때는 금융시장이 그곳으로 돈이 집중돼야 되는데 비트코인이 있으니까 비트코인으로 분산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으로 부동산으로 몰리지 못하고 서로가 세분돼서 양분되는 것을 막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메이저들이 반드시 없애야 될 하나의 이것은 뭐 투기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재 가치가 없죠. 자산 가치가 전혀 없죠. 네, 이것을 없애는 데는 명분이 항상 충분하다는 겁니다. 항상 충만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내재가치가 없는 상품들은 활용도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품들에서는 상품도 아니죠. 그냥 사기예요, 사기. 절대로 돈이 투자돼서는 안 되고, 그리고 비트코인뿐만 아니고 뭐라고 했습니까? 비트코인은 인류 역사상 가장 많은 자살자를 만들어낸다고 했죠. 이거 자살자. 제가 이거 작년부터 말씀드렸습니다. 비트코인으로 인해서 가상자산으로 인해서 가장 많은 자살자를 만들어낼 거다. 지금 루나 사태로 인해서 자살자가 도대체 몇 명입니까? 뉴스에 나오지도 않습니다. 하도 지겹적으로 발생하니까. 네, 제 주위에도 지금 보시면 얼마 되지 않은 그 거리에 자살자 있습니다. 자살했어요. 자, 비트코인이 만들어낸 인류 역사에서 가장 많은 자살자를 만들어내는데 이때 이후로부터는 금융시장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집중화가 될 수 있죠. 주식과 부동산의 집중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네, 양분이 이제는 될 필요가 없다는 것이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뭐라고 그랬죠? 네, 우리가 지금 일어나는 이러한 스태그플레이션이 있습니다. 스태그플레이션. 자, 이 스태그플레이션으로 일어난 우리가 물가 상승. 이렇게 커다란 물가 상승이 한번 만들어지려면은 상승률 자체는 떨어질 겁니다, 아마. 네, 상승률. 물가가 크게 떨어질 일은 없겠죠. 물가는 오일이라든가 뭐 crude oil, 유가라고 하죠. 유가는 떨어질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일상에 생활하는 그러한 뭐 교통요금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가스요금, 전기요금 여러 가지 많아요. 라면, 네, 많죠. 뭐 된장찌개, 김치찌개 그런 것들은 떨어지기가 사실 힘듭니다. 한번 올라가게 되면은 짜장면 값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커다란 지금 42년 만에 커다란 만들어내는 이러한 물가 상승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제가 제2의 2에 무엇이 등장한다고 했죠? 네, 투자의 시대가 등장합니다. 이 투자의 시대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신흥부자들이 등장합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보시면은 깜짝 놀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하라고 했습니다. 어떤 준비를 하겠습니까? 네, 쓸데없는 데 투자해서 돈을 날리지 마라. 그래서 제가 이때부터는 계속 강조해드렸어요. 몇 수십 번 강조했어요. 이 내려갈 때부터 계속 강조를 했습니다. 주식에 절대로 물려서는 안 된다. 주식 무조건 다 털어라. 코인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된다. 다 털어라. 네, 코인의 경로도 다 말씀드렸고 저점 3,500만 원, 8,000만 원 다 말씀드렸잖아요. 왜 안 합니까? 왜? 안 할 수밖에 없죠. 제 방송을 지금 몇 년 동안 하면서 구독자가 지금 4만 명밖에 안 됩니다. 욕만 먹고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현실성이 없는 거예요. 왜? 제 방송은 미래만 얘기하고 있으니까 현실을 얘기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3프로 방송, 염블리라든가 뭐 존리 이런 사람들 들으면 말을 들으면 안 된다. 왜? 그 사람들은 현실만을 얘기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일어나는 얘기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제 방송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습니까? 미래만 얘기하고 있죠. 미래. 납득이 안 가는 거죠. 어떻게 구독자가 늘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계속하고 있는데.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새겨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앞으로도 어마어마한 이 물가 상승이라는 커다란 79년도 있었던 1차 오일쇼크, 2차 오일쇼크죠. 그 이후부터는 무엇이 됐죠? 투자의 시대가 돼버렸습니다. 왜 투자의 시대가 돼버렸습니까? 이유는 아주 간단합니다. 물가가 이렇게 한번 올라가게 되면은 무엇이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화폐 가치가 하락합니다. 화폐 가치가 크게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안 되죠. 물가는 이제는 라면 하나 살 때는 500원 주면 살 수 있는데 이제는 1,500원 줘야 살 수 있다는 겁니다. 돈을 2배, 3배 이상 줘야 된다는 겁니다. 아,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그러면은 다시 이것도 업황이, 네, 모든 것들이 바뀌게 됩니다. 산업의 체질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삼성전자가 큰 힘을 받기는 힘들 거다라고 다 말씀드렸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할 것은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네, 저점은 이전에 만든 저점, 네, 저점이 되고 여기서 9월이 됐어요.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새로운 이전에 만든 최저점을 다시 깨고 올라가게 됩니다. 네, 이 부분들을 잘 보셔야 되고, 그리고 올라갈 때는 어떻게 되고 내려갈 때는 어떻게 됩니까? 네, 내려갈 때는 저점과 고점이 계속 낮아지는 패턴이 되는데 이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는 패턴이 훼손될 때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한번 또 급락이 떨어지고 올라가게 됩니다. 네, 아주 간단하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 쉽습니다. 자, 패턴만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보시면은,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습니다. 저점이. 여기서도 저점이 계속 낮아지죠. 저점과 고점이 계속 낮아지죠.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죠. 저점과 고점이 낮아지죠. 저점과 고점이 낮아져야 되는데 이미 고점을 뚫어버렸습니다. 위에 고점을. 그 이후에 한 번 더 무너집니다. 그 다음에 저점을 만들고 올라가게 되는 패턴이 된 겁니다. 네, 여기서도 마찬가지죠. 올라갈 때도 여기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의 개념을 알아야 되는데, 시간의 개념은 여러분들이 지금 공부를 하기는 상당히 단기간에 공부하기 힘듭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저점과 고점이 올라가죠. 저점과 고점이 올라갑니다. 저점과 고점이 올라가는데, 저점과 고점이 올라가는데 여기서부터 어떻습니까? 저점과 고점이 올라가야 되는데 저점과 고점이 이제 낮아지는 패턴이 오게 된 겁니다. 낮아지는 패턴이 여기서부터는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이 바로 가장 유명한 그것이 추세라는 겁니다. 추세, 트렌드. 예, 이 트렌드를 이해를 하셔야 된다. 그 트렌드를 이해하시기 전에 무엇을 이해해야 됩니까? 네, 여러분들이 시간이라는 이런 문제, 시간. 여러분들이 배가 고프고 언제 배가 고파야 될지는, 언제 배가 고플지 점심 먹은 이후 시간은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 해가 지고 언제 달이 뜨고 언제 태양이 뜰지는 시간이 이미 정해져 있다는 겁니다. 모든 시세는 시간에 따라 이미 정해진 길로 간다. 그 정해진 길을 따라서 투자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어떻습니까? 네, 올라가고 내려가는 패턴이 이렇게 지속됩니다.
지속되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항상 투자를 어떻게, 투자 기간이 언제입니까? 여기에요, 여기. 여기에요, 여기. 꼭 이 부분만 투자를 합니다. 장기 투자 특히. 올라갈 때는 여기서는 투자를 안 해. 여기서는 투자를 안 해. 희한하죠. 여기서는 투자를 안 합니다. 꼭 하락기 때, 최고점 찍은 하락기 때 그때부터 장기 투자를 하는 거예요. 네. 가족, 뭐 아들한테 물려줘야 된다면서 장기 투자하고 이런 어리석은 짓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투자하면 돈을 못 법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고를 하시고 앞으로의 또 물가 급등에 대한 스태그플레이션이 한번 벌어지고 나면은 큰 rebalancing이 한번 등장합니다. 네, 한 대략 뭐 1, 2년 정도의 큰 rebalancing이 등장하고 한 뒤에는 산업의 큰 뿌리가 네, rebalancing이 되기 때문에 산업의 체질이 완전히 바뀝니다. 업황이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거기서 새로운 신흥부자들이 또 어마어마하게 등장한다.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